그 용감하고 대담했던 다윗이 지금은 두려워 떨면서 이야기합니다. 사무엘하 육 장 구 절이죠. 다윗이 그날에 여호와를 두려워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궤가 어찌 내게로 오리요. 웃사가 언약궤를 만지고 죽은 날 다윗은 처음 분노했습니다. 팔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웃사를 치심으로 다윗이 분하여. 하나님이 웃사를 치셨기 때문에 그가 분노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자신은 왕이었고 이스라엘 민족의 대표였지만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지 않고 자기의 방식대로 했던 것, 그리고 웃사 또한 자기의 생각대로 한 것, 그래서 벌어진 일에 대해서 자신을 탓하고 있는 겁니다. 자기 자신에게 분노하고 있는 것이지요. 다윗의 분노의 감정은 금방 두려움으로 바뀝니다. 자신의 생각과 방식대로 했을 때 하나님이 거절하시고 오히려 재앙을 주신다는 것을 안 것이지요. 그는 두려움 속에서 신음하듯 말합니다. 두렵도다. 여호와의 법궤가 어찌 감히 내게로 오리요. 이 두려움 때문에 다윗은 자신의 계획을 멈춥니다. 다윗은 두려워 여호와의 법궤를 오벳 에돔의 집으로 보내지요. 그 후 다윗은 언약궤가 저주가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어, 그것을 모실 때 축복이 임한다는 것을 봅니다. 그래서 다윗은 다시 언약궤를 다시 예루살렘으로 옮기려고 합니다. 멈췄던 시도를 다시 하는 것이지요. 그런데 이번에는 그 방식이 완전히 달라져 있습니다. 자신의 생각, 자신의 방, 자신의 방식, 그냥 수레에 실어서 보통 사람이 어, 움직이는 그런 것이 아니고 이번에는 철저히 하나님의 말씀, 율법에 따라 움직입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을 자세히 기록한 역대상 십오, 십오 장에 보면 처음과 완전히 달라진 다윗의 모습을 봅니다. 먼저 그는 말씀 앞에, 율법 앞에 자신이, 어, 자신의 전의 방식이 잘못됐다는 것을 정직하게 말합니다. 십삼 절이지요. 전에는 너희가 매지 아니하였으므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니 이는 우리가 규례대로, 그 규례대로 그에게 구하지 아니하였, 아니하였음이니라 하니. 이렇게 자기의 실수를 그리고 공동체의 실수를 인정할 뿐만 아니고 이제는 말씀에 따라서, 그 말씀에 따라서 언약궤를 이동합니다. 수레의 이동이 아니고 레위인이 궤를 메고 말씀에 따라서 움직이기 시작하는 겁니다. 십사 절 십오 절 이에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궤를 메고 올라가려 하여 몸을 성결하게 하고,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에 따라 명령한 대로, 명령한 대로 레위 자손이 채에 하나님의 궤를 꿰어 어깨에 매니라. 드디어 언약궤가 예루살렘으로 옮겨집니다. 그리고 여호와의 장막에 언약궤가 위치하게 됩니다. 우리는요, 이 조금은 두렵지만 너무나 놀라운 이 본문을 통해서 깨닫는 것이지요. 언약궤로 상징되는 하나님의 언약, 언약은 하나님과 그 백성들에 대한 약속이니까 관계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그리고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것이지요. 이 하나님과의 관계, 하나님의 임재는 인간의 생각이나 방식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초월하는 분이시며 우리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신 분입니다. 우리의 생각으로, 우리의 방식으로 하나님을 대하고 하나님의 임재를 그저 끌어들이려 할 때 하나님의 관계는 어그러지고 하나님의 임재는 우리에게 있지 않고 오히려 떠나갑니다. 오히려 우리의 생각과 방식을 흩으시고 우리의 계획을 꺾으십니다. 그렇게 하심으로 우리를 두렵게 만드셔서 멈추게 하십니다. 이때 다윗이 느꼈던 것처럼 우리는 너무나도 두렵고 아프지만 후에 깨닫습니다. 잘못된 것을, 말씀을 떠나 잘못되게 행했던 것을 멈추게 하시는 것은 은혜입니다. 그렇습니다. 이 본문은 말합니다. 멈추게 하시는 은혜가 있습니다. 제가 한때 좀 들떴던 적이 있는데 별로 그렇게 들뜰 것도 없는데 하나님께서 아, 나에게 말씀의 능력을 주셨구나 이래가지고 교만해가지고 청년, 청소년 집회를 많이 당시에 다녔습니다. 그리고 정말 많은 사람들이 오고 어떨 때는 뭐 몇백 명, 몇천 명 이렇게 모이기도 했는데 어느 날 아주 중요한 집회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천 명이 넘는 학생들이 모이고 스태프들이 기도하고 있는데요. 제가 너무 익숙하니까 어, 나 이런 집회 많이 해봤어. 많이 전했던 말씀이야 하면서 이제 멋지게 하고 나가야지. 그래서 이제 샤워를 합니다. 샤워를 하면서 쫙 뜨거운 물에 샤워를 해서 오늘 멋지게 하고 나가야 되는데 하는데 갑자기요, 심장이 엇박자로 뛰는 거예요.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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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어, 이거 좀 이상하네. 그래도 툭, 툭, 툭 엇박자로 뜁니다. 그래서 어휴, 오늘 좀 이상하다 컨디션이. 그러고 있는데요, 제 내면에서 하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권호야, 나의 은혜와 나의 임재에 대해서 가볍게 여기는 너는 반드시 실패하고 쓰러진다. 어, 그 순간 온몸에 닭살이 돋더라고요. 아, 그러면서 내가 하나님의 관계와 하나님의 임재, 그 은혜를 너무 쉽게 여기고 있었구나. 그리고 바로 무릎을 꿇었죠. 그날 밤에 하나님이 너무나도 저에게 두려움을 주게, 주셨고 멈추게 하셨고 그때 하나님이 어떻게 그 밤에 역사하신지를 보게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내 인간적인 생각, 말씀이 아니고 내 인간적인 생각과 계획을 따라 걷다가 어느 순간 하나님이 우리를 두렵게 하십니까? 멈추십시오. 멈추시게 하는 은혜를 겪어야 될 시간인 겁니다. 반대로 본문은 다시 가게 하시는 은혜에 대해서도 말하고 있습니다. 두려움을 겪은 후 다윗은 자신의 생각과 방식을 내려놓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요. 그때 놀랍게도 하나님의 언약궤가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본문은 말합니다. 우리가 내 생각과 내 방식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움직일 때 하나님과의 관계와 하나님의 임재가 우리 삶과 우리 교회에 선명하게 나타난다는 것을 약속하십니다. 본문은 또한 분명히 말합니다. 우리가 실패하고 두려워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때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붙잡을 때입니다. 우리가 자격이 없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을 때 그 말씀에 따라 하나님의 관계와 하나님의 임재가 우리의 삶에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다시 믿음의 길을 가게 하시는 은혜가 있는 겁니다. 지금 하나님이 내 삶에, 가정에, 교회에 어떤 말씀을 주고 계신가요? 내 생각, 내 방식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으십시오. 그렇게 살아가십시오. 하나님과의 아름다운 관계와 하나님께서 임재하는 것이 나와 우리 공동체, 우리 가족에 선명하게 드러나고, 그래서 다시 내려놓고 포기했던 것들을 가게 하시는 은혜를 경험할 수 있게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과의 관계, 하나님의 임재, 내 생각, 내 방식대로 했던 적이 너무 많았습니다. 두려움을 주고 멈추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멈추라면 멈추겠습니다. 그 순간 다시 말씀을 붙잡기 원합니다. 음. 말씀을 붙잡고 걸어갈 때 다시 걷게 하시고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나와 우리 가정과 우리 공동체가 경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저는 이 오베데돔도 부럽고 그렇긴 하지만 어떤 이 모든 사건의 시작이 된 다윗이 조금 더 마음이 가긴 하거든요. 왜냐하면은 같이 있었는데, 음. 왜냐하면 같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하나님이 기름을 부은 사람이었기 때문에 음. 살려주시고 다윗 대신에 웃사가 죽은 건 아닐까. 음. 또 다윗이 언약궤를 다시 옮겨가기까지 또 어떠한 시간들을 보냈으며 또 어떤 마음을 또 가지고 그, 그 시간을 견뎌냈을지. 그러니까 이 언약궤를 옮긴 다음에 신나서 막 춤까지 추게 된 거잖아요. 음. 그러니까 그때 그 심경이나 마음이 어땠을지 궁금합니다, 음. 목사님.
어, 이 춤을 한마디로 요약하면 두려움에서 기쁨으로의 춤이죠. 그러니까 자기가 왕이었고 <clears throat> 사실은 하나님의 마음을 잘 알고 말씀도 잘 알고 모든 것들을 이렇게 했어야 되죠. 그랬는데 어, 자기의 생각과 자기의 방식을 한 거죠. 그래서 실패했습니다. 그래서 힘들고 어려운 일이 벌어진 거예요. 그때 굉장히 분노했고 두려움을 자기 자신에게 분노하고 또 하나님 앞에서 두려움을 느꼈습니다. 근데 이제 나중에 우리가 말씀대로 했을 때 다시 그 움직일 것 같지 않았던 그 하나님의 관계와 하나님의 그 임재가 점점점 예루살렘으로 올 때 자기의 두려움과 자기 실패를 극복하고 말씀대로 하니까 말씀대로 하니까 되는구나 하는 이 기쁨이 너무 컸, 컸던 거죠. 이렇게 비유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제 아들이 제 생일 때 제가 다 들었습니다. 어, 아빠 생일인데 했더니 어, 선물을 준비 못했어요. 그러니까 엄마가 오만 원 딱 주면서 빨리 아빠 드려. 그래가지고 케이크 먹고 오만 원 줬어요, 저한테.
아, 현금으로?
어, 예, 애한테 큰 돈이죠.
오.
어, 그때 이제 초등학생이었는데 그래서 제가 음. <clears throat> 이러고 고맙다 이랬습니다. 그러니까 얘가 되게 좀 실망하는 거예요. 어, 아빠가 기뻐해야 되는데 사실 기쁘지 않았어요. 기쁜 척했지만 느낄 수 있었죠.
음.
그리고 이제 다음 연도에 그 생일이 됐는데 아들이 그게 좀 기억이 남았었나 봐요. 그래서 이제 케이크를 놓고 또 아빠 생일이다 했는데 이번에는 엄마가 돈을 주지 않았었어요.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하나 봤더니 노란 봉투에다가 오만 원짜리를 자기가 꾸불꾸불 그렸어요.
음. 음.
이렇게 그리고 그 다음에 그 안에 이만 원인가 넣고 아빠 생일 축하합니다 그랬어요.
어, 어머. 어.
그때가 너무 좋아하면서 나중에 십만 원 줬습니다.
음.
<laughs> 그리고 얘가 제가 너무 좋아하니까 그걸 이제 냉장고에 붙여놓고 제 책상에 놓으니까 제가 너무 신나가지고 춤추듯이 기뻐했어요.
음.
하나님이 이런 분이에요. 어. 우리가 실패해서 두려워할 수 있죠. 그러나 어, 내 생각 내 이제 방식을 내려놓고 아버지의 방식대로 할 때 하나님 기뻐하시고 그 기뻐하시는 하나님 앞에서 춤출 수 있습니다. 여러분 실수에서도 우리 하나님 앞에 다시 춤출 수 있는 은혜가 있기 바랍니다.